됐어요? 예수님은 자신이 빛이시기 때문에 빛이라고 말했어요. 올바른 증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너의 증거는 옳지 않다 그랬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성경이 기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이나 예수님이나 모두 성경 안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래서 성경, 구약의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은 자기를 증거하는 것이고 바리새인들은 그 증거가 성경대로인지 아닌지를 판별해서 저와 하나님이 보낸 자인지 아닌지를 분별해내는 것입니다. 율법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두 사람의 증거가 옳다. 왜요? 한 사람이 증거하면 자기 중심적으로 증거할 수가 있으니까 한 사람의 증거는 판단의 기준이 될 수 없어요. 두 사람 이상 증거, 두 사람, 세 사람의 증거가 옳다는 것이죠. 그것은 왜 그러냐? 심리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무엇을 증거할 때 다른 사람도 그 무엇을 동일하게 증거한다면 그 증거는 옳은 것입니다. 왜? 나의 증거와 다른 사람의 증거가 서로 마음이 다른데 상대방의 마음하고 내 마음하고 어떻게 같겠습니까? 그런데 내가 증거하는 것과 다른 사람이 증거하는 것이 일치가 된다면 이런 것은 참 증거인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에는 두세 사람의 증거가 일치될 때 참된 증거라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홀로 증거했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이 너의 증거는 옳지 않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걸 깨달아야 됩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하나로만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예수님을 이렇게 보지 않습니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증거를 홀로 된 증거로 보듯이 여러분도 예수님의 증거를 홀로 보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나는 나를 위하여 증거해도 내 증거가 참되다. 왜냐하면 나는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안다. 너희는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지만 나는 아무도 육체를 따라 판단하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보십시오. 16절을 성경을 찾아보십시오. 다 같이 16절, 요한복음 8장 16절을 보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확인하세요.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네, 이거 지금 2부 설교니까 10분만 하면 마치겠습니다. 네, 이것이 영상이 두 개로 나눠졌기 때문에 딱 맞아요. 보세요. 16절을 읽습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여러분, 예수님은 홀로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보내신 아버지께서 함께 계십니다. 바리새인들은 이것을 몰랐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증거하니까 너의 증거가 옳지 않다 그랬던 것입니다. 왜? 홀로 증거한 걸로 보았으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아버지와 함께 계셨습니다. 아버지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증거하는 것은 예수님의 증거와 아버지의 증거가 둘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의 증거는 참된 증거요, 율법에도 맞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우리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에 여러분은 예수님 홀로 돌아가셨다고 믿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바리새인들과 다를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육체로만 본다면 바리새인들과 다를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내가 목마르다 하셨을 때에 얼마나 목마르실까? 가시에 찔린 피가 흘러서 머리에 그 가시관에 피가 흐를 때 우리가 생각으로 지은 죄를 다 용서해 주시는 그 이마에 흐르는 피, 옆구리를 찔러서 물과 피가 다 쏟아져 죽음이 확인 사살을 하듯 옆구리를 찔러 물과 피가 다 쏟아졌습니다. 우리의 모든 내면의 죄악들을 온전히 대속하신 그 희생의 피, 두 손에 못이 박히셨습니다.
우리 손으로 짓는 죄, 우리 손으로 못된 짓, 움켜쥐고 움켜쥐는 나쁜, 자기만을 위해서 움켜쥐고 움켜쥐는 우리의 이 손으로 짓는 죄, 욕심의 죄, 나만 가지고자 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베풀라 그랬습니다. 주기보다 베풀기보다 내가 챙기기에 바빴고 내가 가지기가 바빴던 손으로 지은 죄, 주님이 두 손에 못 박혀서 대신 고통을 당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두 다리로 짓는 죄, 우리가 두 다리로 죄의 길을 갑니다. 죄 짓는 길로 갑니다. 못된 짓 하는 길로 갑니다. 우리 두 발로 죄인의 길에 들어섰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멸망길로 가는 것입니다. 이 두 다리로 지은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주님은 십자가에서 두 다리가 못 박혀서 우리 두 다리로 지은 죄를 대속하시는 은혜를 베푸시는 겁니다. 주님께서 당한 모든 그 육체의 고난은 우리의 모든 저주와 허물을 대속한 희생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감사하면서 그 은혜를 고마워하면서 그분을 영원히 나의 구주로 믿고 살지 않습니까? 그분은 그것만이 전부입니까? 우리가 이것만이 전부라고 믿는다면 바리새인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다시 한번 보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16절을 보시겠습니다. 내가 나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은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셨다.